안녕하세요. 리치고의 김기원입니다. 자, 오늘은 지금 토지거래 허가 재지정 이후에 지금 첫 번째 지금 데이터가 공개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 데이터를 가지고 지역별로 지금 수급과 거래 동향 데이터를 살펴보고요. 특히 이제 나중에는 서울의 지역별로 가격 데이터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토지거래 허가가 재지정을 하겠다라고 뉴스가 나온 게 삼월 십구일 수요일이거든요. 그리고 이때 발표를 해서 언제까지만? 예, 주말까지만. 그래서 다음 주 월요일부터는 무조건 다시 또 허가 받아야 된다. 이렇게 지금 토지거래 허가를 받아야 된다. 이렇게 지금 바뀌어서 사실은 이제 급하게 지금 이십, 이십일, 이십이 요때는 이제 굉장히 아마 급하게 거래를 했을 겁니다. 그래서 이 데이터를 보니까 다른 지역은 다 올라가, 다 올라갔거든요. 요때, 요때까지만 해도 계속 분위기가 좋았기 때문에. 근데 보니까 송파만 유독 약간 하락을 좀 했더라고요. 그래서 아무래도 송파가 좀 어떻게 보면 부동산 시장의 약간의 바로미터 같은 그런 역할을 하거든요. 그래서 상승과 하락의 이런 것도 굉장히 크고 또 움직이는 것보다 남보다 빨리 좀 움직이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송파구에 이제 다른 지역은 떨어지진 않았는데 송파구만 왜 떨어졌는지 이런 내용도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새벽하늘 김태훈입니다. 지금 부동산 경매 시장은 무려 이십 년 만에 찾아온 최고의 호황기로 접어들고 있다는 사실 여러분들 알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부동산 시장이 매우 혼란스럽죠. 이 시기가 바로 부동산 경매를 통해서 내 집 마련과 함께 최고의 수익을 누릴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된다는 사실 여러분들 꼭 명심하고 계셔야 합니다. 부동산 경매 물건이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이 시기에 좋은 물건들이 너무 넘쳐나는데 부동산 경매는 너무 어렵다라고 놓아버린다면 여러분들은 매우 좋은 기회를 그냥 흘려 보내시는 거겠죠. 그래서 이번 무료로 진행되는 히든 멘토 시간에는 부동산 경매에 대한 권리 분석, 초보분이라고 해도 전혀 어려울 게 없게끔 설명을 해 드릴 거고요. 자, 시세보다 저렴하게 내 집 마련을 하고 또 어떤 시기에 또 매도를 해야 되는지 그런 타이밍까지도 아낌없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히든 멘토 무료 강의에서는요, 경매 권리 분석, 기초적인 권리 분석부터 시작해서 물건을 선정을 하고 네, 입찰하는 방법까지, 그리고 현재의 부동산 분위기와 함께 내가 입찰가를 어느 정도로 선정을 해야 할 것인지까지 그런 노하우들을 아낌없이 모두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치고 경매 옥션 여러분들 보셨나 모르겠습니다. 그 내용을 보시면 정말 알토란 같은 정보들이 많이 있는데요. 어떻게 여러분들이 활용을 해야 될지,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무료로 오만 원 상당의 일 개월 이용권을 모든 분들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고정 댓글을 보시면은요, 네, 여러분들이 무료로 신청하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지금 바로 신청하십시오.
자, 먼저 이제 전국별로 어, 데이터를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요게 지금 어, 삼월 이십사일에 어, 집계가 돼서 삼월 이십팔일 날 통계 데이터로 발표가 됐고, 삼월 이십사일 날 집계가 된 요 데이터는 어, 삼월 십칠일부터 삼월 이십삼일까지 요때 한 일주일 동안 집계된 데이터가 이제 나타나지는 거다. 이렇게 지금 보시면 되고요. 삼월 말 데이터는 아닙니다. 말 바로 전 데이터예요. 자, 이제 요 데이터를 보니까, 예, 왼쪽으로 지금 요게 이제 강남 십일 개 구입니다. 그래서 강남이 왼쪽으로 가장 많이 가고 있죠. 강남의 수급이 빠르게 지금 안 좋아지고 있다, 이런 얘기고요. 자, 그래서 이걸 눌러보면 이렇게 데이터가 바뀌죠. 자, 그래서 이제 강남이 지금, 어, 삼월 십육일 보시면 삼월 구일이 가장 뜨겁고요. 삼월 십육일에 약간 꺾였죠. 근데 이제 삼월 이십삼일은 더 꺾였습니다. 그래서 토지거래 허가를 다시 재지정하겠다라는 뉴스가, 예, 나오는 그 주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강남 십일 구역 상당히 꺾였고, 빨간색이 매수인데 매수 굉장히 많이 밑으로 내려왔죠. 그 다음에 매도세는 아직 증가하지 않았습니다. 예, 보통 매수세가 더 빨리 반응을 하죠. 그래서 매수세가 굉장히 빠르게 움직이고 있다. 근데 이게 또 여러분들 실제로 토지거래 허가하는 걸 재지정하지 않았어도 이미 삼월 중순부터 다시 매수세가 조금 꺾이기 시작을 했습니다. 예, 이미 꺾이고 있는데 어떻게 보면 오세훈 시장이 이제 좀 지레 겁을 먹고 한 걸로 지금 데이터를 보니까 그렇게 판단이 좀 되네요. 그래서 이미 토지거래 허가를 재지정하기 그 한 주 전부터 매수세는 이미 꺾이기 시작했다. 조금씩. 예, 그리고 그 뉴스가 나오자마자 보시는 것처럼 빨간색이 훅 내려갔죠. 그래서 매수세가 급속도로 꺾였다. 강남 십일 개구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서울 전체적으로도 이렇게 보시면 많이 지금 꺾이고 있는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강북 같은 경우도 강북도 약간 꺾였죠. 근데 강북은 뭐 강남처럼 뜨겁게 달아오른 게 아니다 보니까, 예, 오르다가 약간 빨간불 들어오다가 다시 지금 내려오는 이런 형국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강, 강원도가 이제 굉장히 오른쪽에 있죠. 그래서, 어, 수도권에서 서울 빼고는 그 다음은 강원도가 제일 뜨겁습니다. 그래서 강원도의 요 시장이고요. 자, 그리고 난 다음에는 이제 충북하고 울산 같은 경우는 지금 계속 위로 올라가고 있죠. 즉 전세 수급이 계속해서 지금 뜨거워지고 있다. 그래서 울산, 충북 계속해서 전세 수급이 상당히 양호한 모-, 모습을 보여주면서 전세 시장만큼은 전국의 그 어떤 지역보다 따끈따끈하게, 예, 잘 유지가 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즉 전세가 공급보다 수요가 아주 많은 지역들, 그래서 울산이나 충북 이런 지역들이 전세 수급이 가장 좋고요. 그 다음에 전북 같은 경우도 이제 위로 올라오고 있죠. 네, 근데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뭐 한 횡보 정도 하고 있는 것 같고요. 매매 수급은 조금씩 지금 떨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대구가 지금 이제 백십을 드디어 넘어섰는데요. 자, 보시면 대구의 전세 수급이 계속 빨간불이 들어오고 있죠. 요거는 지금 몇 년 만이냐면요, 이십이 년이니까 거의 삼 년 만입니다. 예, 거의 삼 년 만에 대구의 전세 수급에 드디어 빨간불이 들어오고 있다. 그리고 제가 늘 말씀드렸죠. 그래서 앞으로 분명하게 좋아질 시장 중에 하나는 바로 대구다.
그래서 아마도 대구 같은 경우는 내년 어느 즈음부터는 본격적인 대세 상승을 할 거라고 지금 판단하고 있고, 전세 시간 뜨거워지지만 아직은 매매 시장에 불이 붙고 있지는 않죠. 예, 요거는 시간이 좀 걸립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대전 같은 경우는 여전히 아직은 좋지 못하고, 그리고 전세 수급이 이렇게 떨어지고 있죠. 예, 떨어지고 있고 매매 시장은 아직은 고만고만한 상태입니다. 그 다음에 경북이나 부산은 밑으로 왼쪽으로, 즉 매매나 전세 시장이 더 안 좋아지고 있는, 그래서 경북과 부산 이런 지역들. 그 다음에 광주 같은 경우는 뭐 약간 오른쪽으로 움직이긴 했지만, 예, 보시는 것처럼 전세 수급 떨어지고 있고 매매 수급은 여전히 아주 상당히 약한 모습이고요. 자, 수도권에서는 이제 경기도의 모습을 좀 보실 텐데, 경기도는 이제 보시는 것처럼 별로 최근에는, 예, 수도권 서울만큼 그렇게 뜨겁게 달아오지를 못했습니다. 경기도도 지금 약간 지금 매수가 약간 지금 빨간색 약간 밑으로 내려왔죠. 약간 경기도 매수에 약간 꺾이고 있는 이런 모습입니다. 자, 인천을 보시면 인천 같은 경우는 매매 수급 조금씩 좋아지고 있고 전세 수급은 지금 다시 조금 하락을 하는 모습이에요. 자, 그리고 여기 이제 거래 동향을 잠깐 또 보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거래 동향 보고 그 다음에 가격 데이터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제 가장 전국에서 거래가 활발한 지역은 세종입니다. 그래서 세종이 이 매매와 전세 거래가 전국에서 가장 뜨겁다. 그래서 아무래도 세종 같은 경우는 지금 행정수도 이전하는, 그래서 이런 이슈가 좀 있다 보니까 지금 한 이 년 만에 굉장히 지금 매매 거래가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아마 지금 세종의 아파트를 팔려고 하셨던 분들은 아마 상당히 지금 잘 팔리고 있지 않을까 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팔려는 사람 줄고 사려는 사람은 훅 늘어나고 하다 보니까 세종이 굉장히 뜨겁게 달아올랐고, 그 다음에 서울은 보시면 거래가 매매 전세 확 줄었죠. 매매도 확 줄고 전세마저도 거래가 확 줄었습니다. 그래서 매매 시장만 위축이 된 게 아니라 전세 시장마저도 거래가 상당폭 지금 감소를 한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울산 같은 경우는 매매 전세 크게 늘었죠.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매매 여전히 활발하고 전세도 아주 활발합니다. 그래서 제가 뭐 다들 아시겠지만 저는 데이터에 기반해서 상당히 제가 좀 보수적인 투자자잖아요. 자, 그런데 제가 유독 이야기하는 두 곳이 있죠. 바로 어디죠? 울산과 바로 대구입니다. 그래서 울산은 현재 좋은, 그래도 괜찮은 곳이고, 대구는 앞으로 좋아질 곳이고, 그렇기 때문에 요 두 지역들 관심 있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경기도 같은 경우는 지금 매매 거래와 전세 거래 지금 둘 다 전주 대비해서 지금 떨어졌고요. 충북 같은 경우는 매매 전세 거래 약간 늘긴 했고, 특히나 매매 거래가 조금씩 우상향하는 이런 모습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제주도, 전북, 그 다음에 경북, 대전 이런 지역들이 조금씩 위로 올라가면서 전세 거래가 좀 늘고, 오른쪽으로는 제주도, 경북이 오른쪽으로 가고 있죠. 즉 이런 지역은 매매 거래가 좀 늘고 있다. 근데 여전히 이제 좀 왼쪽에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쪽 지역들 전북, 제주, 대구, 대전, 부산, 강원, 광주, 대전, 충남, 경북 요 지역들은 뭐다? 매매 전세가 굉장히 지금 한산하다. 예, 거래가 별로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예, 그나마 이제 오른쪽에 있을수록 거래가 많은 거고요. 그래서 세종이 제일 뜨겁고, 그 다음 서울, 그 다음이 울산, 충북, 그 다음에 경기도, 인천, 경남 요 정도고, 나머지 지역들은 매매나 전세 거래가 정말로 한산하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가격 동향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 요 데이터는 이제 시도별 데이터고, 어, 주간 데이터로 보고, 볼 거고요. 그래도 이제 공인된 데이터 중에는 조금 빠른 케이비 지수 통계보다는 한국 부동산은 지수 통계가 조금 더 빠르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가지고 스트레스 디에스알 삼 차가 시행된 이십사 년 구월달 이후에, 어, 스트레스 디에스알 이 차가 시행된 이후로 전국의 움직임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데이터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보시는 것처럼, 예, 서울만 지금 오른쪽으로 계속 상승하고 있죠. 그리고 요 데이터는 삼월 이십사일까지의 데이터입니다. 그래서 매매와 전세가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울-, 경기도입니다. 그래서 경기도는 오른쪽으로 올라가다가 매매 전세 상승하다가 다시 왼쪽, 즉 매매가 꺾이고 위로만 올라가고 있죠. 전세만 지금 올라가고 있고 매매가는 더 이상 올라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울산 같은 경우는 이제 조금 조금씩 위로 오른쪽으로, 예, 이렇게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고요. 인천 같은 경우는 이제 십일월 달 이후로 매매 가격이 왼쪽으로 꺾이면서 확연하게 다시 이 차 하락을 하고 있는 이런 모습이고요. 전국의 나머지 지역들은 전부 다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다 왼쪽에 있죠. 즉 매매가가 지금 다 하락하고 있다. 특히나 이제 대구나 제주나 대전이나 경북이나 전남, 강원 이런 지역들은 뭐예요? 전세가까지 지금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대구 같은 경우는 전세가의 하락도 전국에서 가장 크죠. 그나마 이제 세종, 부산, 광주, 경남, 충북 이런 지역들은 그래도 이제 전세는 상승한 이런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국적으로 이제 매매 전세가 둘 다 오르거나 매매 전세가 둘 다 떨어지는 이런 지역들이 상당히 많이 나타나면서 양극화된 이런 모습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많은 분들이 관심 있어 할 만한, 예, 서울의 지금 지역별 데이터를 스트레스 디에스알 이 차 이후에 시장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보시면은 지난 구월달 이후로 이렇게 강남구, 그쵸? 계속 지금 오르고 있죠? 그다음 서초구 계속 오르고 있죠? 그런데 송파구만 유독 매매 전세 둘 다 올라가다가 왼, 위로 왼쪽으로 갔죠. 즉 왼쪽으로 갔다는 얘기는 지금 매매가가 꺾였다라는 겁니다. 예, 그래서 토지거래 허가를 재정하겠다 이런 뉴스가 나온 그 주간에 송파구는 약간 하락을 했다라는 거고요. 그만큼 지금 빠르게 급매를 좀 내놓으신 분들이 많으셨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송파구는 대단지들이 좀 많다 보니까, 그쵸, 매물이 좀 꽤 있고, 예, 매수와 대비해서 매물이 꽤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아마도 조금 급하게 내놓으셔, 내놓고 좀 낮은 가격에 파셨던 분이 좀 계셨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유독 송파구만 지금 이렇게 가격이 약간 하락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성동구, 용산구가 나란히 또 상승했고, 그 다음이 마포구, 그 다음에 광진구, 그리고 영등포구, 양천구 요 순으로 지금 상승을 했고요. 지금 노원구 같은 경우는 이제 올라가다 왼쪽으로만 가고 있죠. 예, 즉 다시 매매가가 이십사 년 십이월 달 이후로 매매가가 계속 꺾이고 있고요. 예, 그래서 확실히 강남, 서초, 송파가 굉장히 이제 강력하, 강력한 흐름을 여전히 보이고 있음을 확인시켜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전국의 이제 수급 동향, 그 다음에 거래 동향, 그리고 현재 가격의 흐름까지 살펴봤고요. 다음에도 또 좋은 방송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